일본의 뉴진스 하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걸그룹 뉴진스의 도쿄돔 팬미팅 이후 멤버 하니의 일본에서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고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하니가 지난달 이십육, 이십칠일 일본 도쿄돔에서 열린 팬미팅 버니즈 캠프에서 불렀던 푸른 산호초의 열기가 여전히 뜨겁습니다. 하니는 단 삼 분으로 삼십 년 전 일본을 끌어왔다. 하니의 무대를 찍은 유튜브 직캠에 달린 댓글로 현재 이만 개가 넘는 좋아요가 달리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죠. 해당 영상은 현재 조회수 삼백삼십만 회를 돌파했고 댓글은 구천 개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은 물론 한국에서도 이 노래를 찾아 듣는 사람이 크게 늘었습니다. 하니가 부른 푸른 산호초는 천구백팔십 년 일본에서 영원한 아이돌로 불리는 마츠다 세이코의 히트곡인데요. 버블 경제가 붕괴되기 전 천구백팔십 년대에 일본의 풍요로운 시절을 상징하는 곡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던 노래입니다. 하니는 이 무대에서 마츠다 세이코를 연상케 하는 단발머리 가발에 파란색 스트라이프 무늬 티셔츠를 입고 노래했는데요. 비일본인인 하니가 그 시절 감성을 관객 앞에서 완벽하게 재현했다는 점에서 일본 네티즌들의 호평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열리는 팬미팅인 만큼 현지인들에게 선물 같은 무대였다는 평가입니다. 공연 관람 리액션이 크지 않다고 소문난 일본 버니즈들의 함성과 떼창이 도쿄돔을 가득 채웠죠. 푸른 산호초라는 단어는 최근 한일 양국에서 X 실시간 인기 트렌드에 올랐고 하니의 영상을 공유하거나 하니를 그린 팬아트가 계속해서 올라오는 등 식지 않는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일본 오리콘 뉴스는 하니 무대에 대해 노래가 끝난 뒤 암전이 돼도 도쿄돔에는 충격의 여운이 계속되고 환희로 가득 찼다고 전하기도 했죠. 기세를 몰아 하니는 오는 육 일 니혼티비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이 곡을 다시 부를 예정이라고 밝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뉴진스는 데뷔 때부터 와이투케이 콘셉트로 트렌디함과 레트로함을 모두 잡으며 뉴진스만의 이미지를 구축해왔는데요. 이번 도쿄돔에서 펼친 하니의 푸른 산호초는 이러한 뉴진스만의 매력의 정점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됐습니다. 세대를 넘나드는 뉴진스만의 역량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일본에서의 인기를 증명하고 글로벌 열풍의 막을 열었습니다.